응? 잘한다.
음, 아직 고민 중이야. 음, 좋아. <laughs> 물어봐줘서 고마워. 밥 먹고 올까, 우리?
좋아.
이따 만나.
이따 만나.
응, 잘 털었어.
우리 어떤 거를 할까요? 우리는 어떤 거를 할까요? 우리는 이거를 합니다. 나는 어떤 걸 하니? 음, 음, 출발이고 마음새. 우리 이렇게 하면 되겠다. 끼우면 되겠다. 그치?
응. 근데, 그런데 여기 밑에다가 구멍에다 넣으면 어때?
해볼까?
이건 뭐야? 그치.
응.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볼까?
나는,
응? 괜찮아. 떨어진 건 주워줄게.
음,
쌤, 이거 봐. 손을 이쪽으로 밖으로 빼니까 밑으로 떨어지지. 요, 요 안에서만 하는 거야.
난 페이스. 너는? 너는? 너는?
나는, 난 콰지를 할게.
난 대장을 할게.
좋아.
음, 나는 가장 큰 대장은 쌤이 좋아서 언니는 이걸 할게.
응. 쌤, 이거 앞치마 할래?
싫어?
응.
괜찮아.
괜찮아?
키도 낳고 <laughs>
<laughs>
열심히 연습하자 이거. 너는 아직 언니, 아, 어린 동생이라서 아직 못할 수도 있어, 나는.
아, 그래?
응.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나는 조금씩 해서 조금씩 손을 했다가 장난감을 하고 싶으면 장난감을 하고 손으로 하고 싶으면 손으로 하고 해야 되지?
응, 응, 응. 나는 이걸로 장난감으로 하고 싶어.
알았어.
응,
언니 손이 단단해서 손으로 하고 싶어.
응. 언니 손이 단단해서 손으로 하고 싶어?
응.
그렇구나.
찰리 이것 봐. 하나, 둘, 셋.
우와! 이거 혹시 바나클 대장 아니야?
맞아, 어떻게 알았어?
얼굴을 보니까 딱 알겠는데 뭐.
없다.
어디 갔지? 바나클 대장이.
수염도 없다.
어어, 이거 성이 이렇게 되면 괜찮아?
응?
성이 바나클 대장 얼굴에 조금 올라가도 될까?
응.
괜찮아?
응.
쌤 언니,
응?
내가 이걸 이만큼 잘 넣었어.
응, 잘했어.
응.
여기는 덮어도 돼, 그리고.
어디?
여기, 바나클 얼굴은.
얼굴에?
응.
좀 아프지 않을까?
괜찮아.
난 용기가 안 나.
언니는 안 아프게 했어. 아, 근데 모래놀이라서 안 아파.
아, 모래놀이라서 안 아파?
응.
알았어. 근데 그냥 옆에 하면 안 될까? 바나클 옆에?
그래도 돼.
응.
옆에?
해?
응.
하나, 둘, 셋 세워줄래?
근데 이 옆에 잘했으니.
여기?
응. 왜? 걱정 안 해도 돼.
걱정 안 해도 돼? 어때, 내 실력?
너무 예쁘다.
영혼이 없는데? <laughs> 진심으로 한 말이야?
어어.
아, 음, 괜찮아. 털면 돼.
내 물에 좀 넣었어.
그래.
아까에 넣어줄게.
고마워.
그,
응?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있네.
하나 더.
이 오니코 도먼치.
언니. 어, 고마워. 여기 통을 밖으로 나오지 말고 단단하게 눌러보자. 언니, 근데 내가, 음,